피랑의 도시 통영. 서피랑의 꼭대기에 서포루가 있습니다.
꾸며놨다.
서피랑은 서쪽의 벼랑이란 뜻입니다.
이거 받아, 서피랑.
나무 계단을 걸어서 중턱에 다다르면 오랫동안 통영을 지켜온 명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쁘다. 이백 년 동안 이 통영을 이렇게 위에서 지키고 있네. 후박나무가.
나는 통영이 배출한 위대한 문학가를 찾아 서피랑 길을 걸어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가 서피랑길이거든. 그 서피랑에서 가장 이렇게 중심이 되는 게 시작점이 이게 구십구 계단. 요 계단인데 여기 오, 오, 여기 통영 소설가 박경리 선생님 사진이 있다 여기. 와, 이 구십구 계단이 김약국의 딸들의 배경지거든. 그래서 여기는 김약국의 딸들을 미리 읽, 읽고 오면 아마 이 서피랑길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바로 우리 여기 서피랑에 오면 요 터널을 꼭 통과해야 돼. 여기 입구가 바로 박경리 선생님의 생가가 있는 곳이야. 그래서 이 집이야. 아, 자기야. 현재는 박경리 선생님과 연고가 없는 일반 시민이 살고 있으므로 내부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하는 수 없이 우리는 통영에서 하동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최참판댁이 있는 악양면 평사리, 그곳에 박경리 문학관이 있었습니다.
어머, 박경리 선생님하고 너무 닮았어. 실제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어쩌면 이렇게 조각상이 똑같으냐. 너무 내가 좋아하시는 분. 음. 소나무가 아주 이 책을 이십육 년을 토지를 쓰셨다고. <gasps> 대단하신 분이시고.
삶이 지속되는 한 끝나지 않는 이야기, 토지. 토지의 작가 박경리는 천구백이십육 년 항구도시 통영에서 태어났습니다. 진주에서 고등학교를 마친 후 마흔세 살이 되던 해 토지를 쓰기 시작해 일흔 살이 되어서야 이 작업을 끝냈다고 합니다. 이 문학관에는 친필 원고와 함께 커피 관련 소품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아 커피를 아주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구한말부터 광복때까지 근 오십 년간 한반도와 만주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토지에는 주요 등장인물만 육백 명이 넘습니다. 박경리 선생은 천구백구십사 년 이 책을 열여섯 권으로 완간했는데 지금 서점에서 팔리는 토지는 이천십이 년 출간된 스물한 권짜리 한 세트입니다. 나오는 길에 동상 아래 쓰여진 글이 가슴 한구석에 와 닿았습니다.
그 토지 책을 보면 결국은 생명에 대한 사랑이 그게 다 담겨져 있거든. 역사 소설이지만.
문학관을 나와 소설의 배경지 최참판댁을 빨리 가보고 싶었습니다.
예. 아유, 내가 이제 용인에 집에 왔네. 그러니까 이 최참판댁에 이게 입구 부분에 용인애가 있거든.
지난 가을 수확 후 말린 옥수수가 어릴 적 시골집이 생각나게 만듭니다.
이거 봐봐. 풍경이었으니까 너무 이쁘지, 그 색깔. 이게 이제 또 다른 마을에 가보자. 다른 집에.
최참판댁은 높은 지역에 있음에도 너른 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 여기가 그 토지의 그 배경이 된 평사리 들판이네. 여기서 서희가 딱 서가지고 자기들의 그 토지를 이렇게 쳐다봤는데 이걸 조준구한테 빼앗겨가지고 간도로 가가지고 다시 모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되찾는 과정이 그 토지의 줄기로 나오는 거거든. 여기가 행랑채야. 행랑채니까 하인들이 기거하던 곳이니까 하인들에게 앉아가지고 막 다다다다다 참 이 다듬이 소리가 낭낭하고 좋았는데. 그러면 아무거나 이제 여기가 서희가 기거하던 곳인데 서희가 이 서희의 연못이지 여기가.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응? 서희를 생각하면서 내가 여기 한번 거닐어 봐야 돼.
연못을 이렇게 보면서 엄마도 많이 그리워하고 그리고 그 하녀 봉순이하고 길성이하고 이런 데서 많이 놀았지. 그 연못이 너무 아름답다. 이 가운데 소나무가 한 그루 딱 있으면서 밑에 수수나무 하나.
피었네.
질곡된 역사 속에서 민초들의 삶의 고단함을 한으로 승화시킨 대하소설 토지. 그 속에 녹아있는 박경리 선생의 문학혼을 평사리 명예 참판으로부터 자세히 들어본 어느 봄날 오후였습니다.